이천삼십 년엔 비트코인 한 개가 상속자산입니다. 이천삼십 년 여러분의 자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엄마, 왜 비트코인 한 개도 안 사놨어요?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상속 자산으로 불리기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오 분 안에 정리합니다. 챕터 일. 상속 자산이란 말이 왜 나오나? 이천삼십 년이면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 이천백만 개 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미 채굴 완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일 사라져요. 분실, 사망, 개인 지갑 잠김, 잃어버린 키. 지금까지 약 오백만 개가 영구 소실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살 수 있는 비트코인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희소성은 자산 가치를 밀어올립니다. 이건 금, 부동산, 주식 모두 동일합니다. 챕터 이. 왜 부모 세대가 더 불리한가? 현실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 한 개를 모을 수 있는 세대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장 유리합니다. 왜냐면 일. 리스크 감수성이 우리의 부모 세대보다 높고 이. 지식 흡수 속도도 빠르고 삼. 기술적 자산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사십 대, 육십 대 나이는 내가 이 나이에 코인을? 이런 심리 장벽 때문에 진입이 많진 않습니다. 우리 시바경제툰 구독자분들 나이대 보면 그렇진 않아요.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분 분포도가 가장 높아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엔 진짜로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아빤 왜 비트코인 안 사셨어요? 챕터 삼. 세계적 트렌드. 비트코인은 이미 국가급 자산. 이천이십오 년 기준 미국 은행 등, 필리핀, 아르헨티나 중앙은행, 인도네시아 로빈후드, 일본, 독일 이티에프, 스트래터지나 테슬라 같은 기업들 전부 비트코인을 장기 준비금으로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국가은행 기업이 비트코인을 싸는 이유는 단 하나. 법정화폐는 계속 지키고 비트코인은 더 이상 안 늘어나기 때문이죠. 이런 자산은 결국 상속의 기준점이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은 부동산 한 채가 상속 자산 기준이죠. 이천삼십 년엔 비트코인 한 개가 그 기준에 들어갑니다. 챕터 사. 가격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은 늘 물어요. 지금 비싸서 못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만 금융 역사에서 희소성 자산은 비싸기 때문에 더 비싸졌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미래에 남길 수 있는 디지털 금, 디지털 땅입니다.
부의 이동은 투자 실력이 아니라 선택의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챕터 오. 당신은 무엇을 상속할 것인가? 이천삼십 년에 아이가 물어봅니다. 왜 비트코인을 안 사놨어요? 그때, 그땐 너무 무서웠어. 사기 같았어. 다들 떨어진다고 했거든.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될 수도 있고, 그래, 무섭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미래를 선택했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상속은 돈을 얼마나 많이 주느냐가 아닌 어떤 미래를 준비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우리 세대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작은 미래의 씨앗일지도 모릅니다. 미래는 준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오늘도 한 걸음 시바 경제툰과 함께.